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니은 씨 어, 쇼쇼쇼 추석 특집 한가위 한마당으로 함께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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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초대 가수분들의 고향의 노래를 먼저 들었잖아요.
네.
우리 세 분 모셨는데 인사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
자, 우리 니은 씨 옆에 계시는 분 먼저 소개 부탁합니다.
자, 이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네, 가수 이프로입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좋은 이 우리의 명절 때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 정말 이렇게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과 그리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박수.
네, 이프로님 모셨고, 또 그리고 또 아유, 미스코리아가 중간에
네. 네.
네, 저 한국 사람입니다.
앉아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진주비입니다. 예, 추석 연휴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거시기 하실 텐데 그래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즐거운 시간 되시면서 오늘 우리와 함께 좋은 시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I love you.
오.
네, 진주비 씨 모셨고요.
<laughs>
또 바로 제 옆에 아주 멋진, 잘생긴 우리 또 초대 가수 한 분 오셨어요.
아, 잘생긴 남자 고창에서 왔어요. 가수 김희입니다. 자, 고유 명절 우리의 참 추석이죠. 자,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는 멋진 우리 명언이 있지만은 정말로 행복한 시간들 가족과 더불어서 만난 것도 많이 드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프로님은 추석 명절 때 뭐 재미있고 즐거웠던 그런 추억 있으면 좀 얘기 좀 해볼까요?
아, 저는 뭐 어릴 때의 기억이 명절 때 사실 그 풍악놀이 있죠.
풍악?
네, 저는 어릴 때의 기억이 이제 추석 명절 때 모든 이제 이 풍악놀이를 해요.
음. 그럼, 어.
동네에서, 마을에서.
어, 나이가 몇 갠데?
풍악놀이면 서울이 아니고 어디?
네, 저는 이제 고향이 이제 추자도입니다.
추자도?
네, 제주도, 예, 제주도요.
추자도 많이 들어봤는데 제주도 옆에.
추자도가 어디야?
예, 완전,
아, 제주도에서
아.
예, 완전, 완전 섬의 섬놈입니다.
오셨어요.
<laughs>
<laughs> 네,
어,
어우, 그렇구나.
제주도 추자도가 고향이시구나.
네,
키도 크고 잘생기셔갖고 난 뉴욕에서 온 줄 알았어.
네, 다 도, 맞아요. 다 그렇게 보는데, 저, 예, 물 건너왔습니다. <laughs>
물 건넌 거 맞네요.
어.
네.
<laughs> 음.
근데 저는 그럴 때, 어릴 때 기억이 그런 막 어른들하고 그리고 동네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그 명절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었던 그런 행사들이 상당히 기억이 나요.
네. 그럼 어, 그 풍물놀이 할 때 악기 같은 것도 하셨어요?
네. 꽹과리, 네.
오,
꽹과리.
네, 우리는 어릴 때 막 짜잔 짜잔 짠 짜자잔 짜잔 짜잔 이런 거 많이 하고, 네, 되게 신났어요.
오. 어, 어, 재밌었겠다.
막 동네방네 다 돌아다니면서 마을을 한 바퀴 다 돌아요.
음.
맞아요.
그 쫓아다니면서 막
와.
맞아요, 맞아요.
신나게 놀고 막 어른들이 막 그거 보면서 아, 정말 신명난 게 이런 거구나.
아유. 음.
추석 명절 또 이래야 되는구나.
음.
이런 생각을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음. 와.
음,
성숙하셨네.
제주도는 또 섬이잖아요, 추자도.
네.
추석 명절에 음식 좀 달리 뭐 준비하는 게 있나요?
뭐 아니 근데 다 똑같아요.
서울하고 달리.
저희가 이제 약간 이제 제주도이긴 하는데 이제 향토 향토는 이제 사실 이제 거의 그 이제 수산물로 많이 올라가죠.
음, 바다니까. 수산물로.
아.
네. 그리고 이제 전라도 음식 쪽으로 좀 돼 있어서 또 음식이 또 맛이 있습니다.
음.
아.
네.
거기 제사 때 오징어인가 뭐 이런 거 올라가지 않아요?
네.
문어 같은 거.
문어인가 뭐 그런 거?
문어 올라가죠, 문어.
아,
문어도 올라가고,
대왕 문어.
음,
예, 뭐, 뭐, 하여튼 있는 건 다 올라가요.
아니, 어떻게 진주비 씨 그걸 잘 아세요?
네, 귀한 건.
아, 저도 외국에서 와가지고 <laughs> 조금 알아요.
<laughs>
네, 제주도 추자도에서는 또 이렇게 어, 차례 음식으로 대왕분어 또
어, 그니까. 음.
네네네.
올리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뭐
음,
아,
이 도심에서는 상당히 귀한 음식들이죠.
아, 맛있겠다.
네.
그쵸.
네, 지금 다 맛있어하는 입맛 벌써 다시고 있네.
어, <laughs>
<laughs>
아마도 어린 시절에 그 추억도 있긴 하지만 고유의 그 악기 꽹과리를 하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또 음악의 길로 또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또
그렇지. 음, 음,
아,
생각도
음, 음.
네.
하게 됩니다.
어릴 때부터 트로트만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어, 네.
자, 우리 진주비 씨는 고향이 어디세요?
전 서울.
서울.
네.
네.
서울 어디?
서울 서대문구에서 태어났어요.
아,
서대문구에서.
아,
네.
은평구?
아니요, 아니요. 거기 독립문 있는 데 있잖아요.
아,
서대문구.
네.
서대문구.
예, 거기서 태어났어요.
음, 좋은 데 태어나셨네.
네.
그러네요.
추석하면 어떤 추억도 있습니까?
저는 추석하면은 그 시골에 우리 집이 큰 집이 부산이거든요.
부산.
예, 그래서 부산에 가가지고
아,
음.
거기 가서 그, 그 자갈치 시장 가가지고 거기서 고래고기 먹은 적이
음,
아, 고래.
있었거든요.
고래고기
예.
고래요?
귀한 귀한 음식이죠.
<laughs> 예, 그거 먹은 기억이 되게 크게 나요. 근데 되게 이상했었거든요.
음.
근데 어떤 분들은 되게 그, 그게 비싸고 맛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하여간 맛이 좀 하여간
네.
나도, 나도 아직 못 먹어.
생각해서 이상한지, 예, 그렇죠.
아, 좀,
예, 그런 거 뭐 추석 때 또 우리는 어르신 할머니 댁 가면은 이제 다 식사 끝나고 제사 끝나고 나면은 고스톱 치는 거.
네.
고스톱 치는 거. 음.
<laughs> 그런 거 좀 그런 기억들이 나요.
음, 음,
어, 요즘은 교통이 너무 좋잖아요. 뭐
네.
그치.
케이티엑스, 비행기.
음,
그 시절에는 그럼 부산까지 어떻게 이동을 했어요?
아, 아빠가 차가 있으셔가지고.
아, 괜찮게 살았네. 어, 제가 그걸 왜 물어보냐면 예전에 추석 명절도 있고 설 명절 때는 그 서울역에서 한 뭐 삼백 미터, 오백 미터 길게 줄을 쭉
<laughs> 예.
그렇죠.
서서 미리 예매를 했어요.
표 살려고.
네.
오,
음.
그러니까 추석이 가을에 있으면 한 오월달, 유월달에 날짜를
네.
미리, 미리 예매하죠.
정해서 예매를 했거든요.
아, 그렇게 일찍 예매를 해요?
네. 그리고 암표상도 있었고, 네.
오, 네. 그랬구나.
그랬습니다.
어, 아, 아,
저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 암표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laughs>
<laughs>
<laughs> 아, 그 저는 그냥 뭐, 어, 명절 때는 항상 아빠가 그냥 차로 다녀가지고 그 다니는 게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좋았어요.
예, 여행 자체가 너무 행복했어요.
아, 차 타는 걸 좋아했나 보다.
근데 멀미를 엄청 많이 하면서도 그래가지고 멀미 안 하려고 흙 있잖아요.
음, 음.
신문 그거에다 흙을 해가지고 그 냄새를 맡고 가는 거예요.
오, 진짜?
음.
예. 그러면 진짜 멀미 안 해요.
오, 그런 게 있구나. 어머나, 신기해라.
거짓말처럼.
완전 후계 살리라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운전을 아빠가 하고 가지만은 차가 많이 밀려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휴게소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가지고 화장실 가기 되게 힘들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꼬마아이들은 병에다가 이렇게
줄 서서.
네.
소변도 보고 그랬는데 남자들, 그렇죠.
그건 남자만 가능하죠. 남자 꼬마만. <laughs>
여자, 여자들은 참 힘들었을 거예요.
예, 맞아요.
네.
힘들지.
먼 장거리 이동할 때. 김현 씨는 고창에서 왔다 그랬는데 진짜 고창이,
예, 말 그대로, 예, 전북 고창입니다. 아, 지금은 서울 중랑구에 잘 살고 있고요.
네.
중삼 때 서울 이사 문제로 이제 서울 올라왔는데,
아,
네.
명절 때면 아까 이프로님이 말, 말씀하셨듯이 정말 그 풍왕놀이를 하세요. 예,
아,
어,
풍왕놀이를 하면서 뒤에 따라가면서 그 즐거웠던 그,
풍악놀이.
어.
그 기억이 나고, 저도 갱가리,
그 악기도 하셨어요?
음,
예, 꽹과리를 좀 칠 줄 압니다.
어,
어, 어.
장구도 좀 치고요.
우와.
아, 간간이 또 있었네요.
예, 칠 기회가 없어서 그러는데 이제 기억나는 거는 그 이제 뒷동산에 가서 솔잎을 뜯어와서
음,
아, 솔잎.
그 솔잎을 깔고 송편을 빚어서 그 찧어서 먹고 그런 기억이 나고, 또 부모 형제 그 형제님들이 이렇게 추석날 명, 아니, 명절날이면
음.
음, 음.
이렇게 오잖아요. 오면 그냥 오지 않잖아요. 뭐 좋은 옷도 가져오고 신발도 사오고 엄청
그렇지. 용돈도 주고.
기다려지죠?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게.
네.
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근데 또 밤에는 또 콩콜대를 탑니다.
음. 아, 콩콜대.
어,
어, 그거 지금 콩콜대 해가지고 냄비도 타고 솥도구도 타고 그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아주 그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그때 콩콜대 때 어떤 노래 불렀어요?
저는 무너진 사랑탑을 불렀습니다.
아, 무너진 사랑탑.
아, 아 진짜로.
아니, 중삼 때, 뭐 중이 때.
예, 저는 트로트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아. 음.
아,
그때도 트로트를 많이 알고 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아, 무너진 사랑탑.
음.
트로트 그 진짜 잔치예요. 추석날은 잔치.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콩콜대에서 상도 타보고 했는데 그 나이에 뭘 알았겠어요. 그냥 막 불렀겠죠.
그렇죠, 그렇죠.
결국은 가수의 준비기를.
<laughs> 예, 그죠. 하나의, 예, 음,
근데, 근데, 근데 옛날에 이런 명절 때랑 지금의 명절의 차이점은 좀 안타까운 게
음,
그렇죠.
옛날에는 힘들게 고향을 찾아가는 어떤 간절함에 어떤 소중함을 알았다면
음, 음, 음,
그렇죠.
지금은 가치를 못 느끼는 어떤 시간이 됐어요.
맞아.
그리고
맞아, 그래요, 맞아.
예.
화장실 가든 어떤 길게 줄 서 있든 이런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서로 더불어 다 이렇게 살아가는 어떤 모습이었거든.
음,
그렇죠.
음,
근데 너무 쉬워지다 보니까 이런 어떤 가치가 없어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좀 안타까워요.
진짜 그래요.
예.
음.
너무 많이
예.
음.
퇴색됐죠. 왜냐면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어쩔 수 없어.
예.
<laughs> 흘러가는
<laughs>
아,
세월은
어,
네.
변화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세월을 베고 구름 한 조각이에요.
응.
그래서 인생이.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이번 추석에 그러면 우리 추자도가 고향이 이프로님은 추자도 가십니까?
네. 아니, 못 갑니다.
비행기 타기가.
어.
저는 성공하지 않으면 못 간다고 했어요.
음.
아니, 이 정도면 성공한 거지 뭐.
아유, 아니, 그래서 장원급제 해야죠.
급제.
음.
네.
어.
오, 시험 보실라고요?
인생이 시, 인생이, 아니, 인, 인생이 시험이잖아요.
암행어사?
아, 그래요?
우리 진주비 씨는 이번 추석에 어디 부산에 갑니까?
아, 엄마가 좀 아프셔가지고, 요번에는 또 코로나도 있고 해서, 예, 나라님 말씀을 잘 들으려고요.
아, 어, 엄마랑 함께. 음.
안 가려고요.
네.
네.
뭐 예전에 어린 시절에는 뭐 어머님께서 뭐 부모님들께서 장바다가 전도 부쳐주시고 추석 음식을 맛있게 송편도
그렇죠.
네.
빚어주시고 했는데 이번 추석에는 진주비 씨가 한번 준비를 해보시는 게 어때요?
그렇죠. 아, 네, 제가 준비하면 이제 시장에 돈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전도 사고,
그래서 아, 갈비도 좀
지금 막 제사 음식
예, 요즘은, 예, 갈비도
하고 네.
아, 지금은 다 만들어져
사고.
막 제사 음식을 다 사잖아요.
있으니까.
맞아.
음.
지금은 다 사고
그렇지,
네, 네.
그래요. 다 사죠.
그렇지.
아, 그러니까 안타까워요.
그렇죠.
뭔 기술을 갖고 살겠냐고요.
그렇죠.
아,
뭘 해야지.
고창에서 오신 우리 김현 씨는 이번 추석에 고창에 내려가십니까?
예, 제가 어, 작년 추석에는 제가 어, 정말 진도 어, 송광인 그 가수님 진도 가서 노래를 했었습니다.
음.
그 당시 작년 추석에는요.
아, 그랬어요. 음.
음, 음,
역시나 올해는 뭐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저 물론 온 집안이 다 서울에 있어요.
음.
서울에 있어서
아,
서울에서.
송, 예, 성묘도 하고 또 가족 친지분들도 찾아뵙고 또 못다한 숙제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니은 씨는 이번 추석에 뭐 어디 갈 계획 있으세요? 뭐, I don't know.
I don't know. 음, <laughs> 계획이
네.
아니, 전
없어요.
어, 특별하게 유진 씨는 뭐 어떻게 계획이 있으신지?
계획이 없어요.
어, 저는 특별하게 계획은 없고 이제 저도 결혼해서 본가도 있고 뭐 내 처가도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본가에 미리 가잖아요.
어.
하루 전날 뭐 이틀
아, 맞, 맞아,
네네네.
전날 가서 그래서 며느님들은 뭐 같이 큰 동서랑 음식도 만들고 했는데 요즘 많이 달라졌어요.
그렇죠. 예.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어.
어, 안부 인사도 드렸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인 곡 좀 들어봐야 되지
네.
자, 우리가 또 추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는 본인 노래곡을 또 못 들을 뻔했잖아요.
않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아,
<laughs>
<laughs> 듣고 가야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니은 씨,
네, 네.
당연하죠.
그럼 우리 옆에 계신 이프로님은 어떤 노래죠?
예.
그래, 어떤 노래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제 노래요?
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유, 추석 때는 막 땡기잖아요.
아, 땡기지.
음식이 땡기고, 사람이
음식이 땡기죠. 사랑이.
어, 그렇지.
땡기고, 마음도 땡기고, 돈도 땡기고,
사랑이 땡기고.
땡겨, 땡겨.
제일 좋네.
네, 부와 명예를 땡기는 노래, 제 노래, 네, 땡겨 땡겨.
뭐니 뭐니 해도 뭐니 뭐니 땡겨, 땡겨죠. 음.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야.
자, 그리고 우리 진주비 씨는?
네, 옛 추억도 막 가끔씩 생각나잖아요. 혼자서 있다가 낙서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써지는 이름.
음.
네.
누구예요, 누구?
글쎄, 그때 그 자식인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건 <laughs> 네, 낙서하다 보니라는 곡으로 또 한번
오, 네.
자, 지, 그래요.
네.
불러보겠습니다.
진주비 씨 낙서하다 보니.
네.
자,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낙사다 보면.
어, 저는 매일 고향 노래를 부르죠.
잘생긴 우리 김현 씨는? 네.
아, 어.
오늘 지금 때 만났습니다. 이번 추석 때. 아, 고창에서 왔어요인데 항상 저는 고향을 물어봅니다.
고창에 가요?
음.
어디 사시냐고 물어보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면 고창에서 왔다고 말씀해 주시기
고창에서 왔습니다.
네.
원했습니다.
<laughs>
네, 고창에서 왔어요.
아.
우리 김현 씨 노래.
네. 네.
그럼 우리 이은 씨, 우리 세 분의 노래를 이어서 한번 듣고 올까요?
네. 네, 네.
자, 우리 세 분의 노래 듣겠습니다.